그러니까 나도 시즌 원에서 그 전시회 장면은 그 잠깐인데 그렇게 큰 의미가 있을 줄은 몰랐어. 근데 이게 나중에 어떻게 보면 트리거가 돼서 그 이사라에 무너뜨릴 수 있는 가장 핵심적인 그게 전시회였던 것 같아서 좀 재밌더라고. 어, 뭐 기대했던 것만큼 재밌게 봤는데 그 시즌 원에서 이제 떡밥들을 많이 뿌려놨잖아. 그게 이제 다 회수가 되면서 다 이제 벌을 받는 게 좀 사이다였지. 아, 시즌 원에서 이사라 그 전시회 장면이 탈세 정황이라고 이렇게 우리도 그 영상을 다뤘었는데 그게 관심을 많이 받았잖아. 근데 그게 역시 시즌 투에서 탈세 의혹으로 연결이 돼가지고 그 장면이 꼭 필요했던 거였더라고. 그러니까 그 시즌 투에서도 나왔듯이 이사라는 아직 그 마약은 계속 했겠지만 실제로 걸린 적은 없잖아. 그래서 아무래도 마약은 초범이고 금방 집행유예로 풀려날 거라는 거는 그 다 알고 있었잖아. 당사자도 그렇고.
음.
형 확정돼도 초범은 집행유예니까 넌 그냥 입만 꾹 다물고 있어. 알았어?
알아!
이 작가 입장에서는 그걸로만 벌을 주면 너무 약하다 보니까 좀 탈세라는 걸 껴서 아버지까지 엮어서 좀 이렇게 나락으로 떨어뜨리는 스토리를 만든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었지. 근데 나는 그 시즌 투에서 이사라가 제일 좀 벌이 약하지 않나 그런 생각을 들었거든. 그 악당이 지금 뭐 다섯 명인데 친구들이 두 명은 죽었고 한 명은 살인죄로 들어갔고 한 명은 목소리를 잃었잖아. 근데 이사라는 뭐 기껏 해봐야 뭐 어차피 그 마약은 집행유예로 나온 게 나왔고 그 다음에 해봐야 뭐 증여세나 아버지 뭐 탈세 그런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아서 그래도 다섯 명 중에서는 제일 좀 벌이 약한 것 같아.
신이 널 도우면 형벌, 신이 날 도우면 천벌.
근데 이제 탈세로 형벌 받는 거 아니야?
그렇지, 형벌은 받지. 그렇지. 세금 관련해서 이제 조세범 처벌법이라고 그걸 처벌을 하는 법이 있거든. 거기 이제 조세 포탈을 하는 경우에 기본적으로 이 년 이하의 징역을 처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고, 포탈세액이 오억 이상이면은 삼 년 이하의 징역을 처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지. 근데 이게 또 금액이 더 커지면은 그 특정 범죄 가중처벌법이라고 뭐 음주운전이라든지 뭐 이런 질이 안 좋은 범죄들 있잖아. 거기에서 이제 특별히 좀 더 가중한다 이런 법인데, 여기서는 이제 포탈세액이 연간 이제 십억 이상이면은 무기 또는 오 년 이상의 징역을 처할 수 있다 그러고, 오억 이상 십억 미만이면은 삼 년 이상의 유기징역에 처할 수 있다. 그래서 이제 세금 안 내도 충분히 이제 구속이 될 수 있는 거지.
이사라 씨, 아버지 이길성 목사의 전시회 관련 탈세 정황이 사실입니까?
신도들의 명의로 그림을 고가로 매입해 증여세를 탈루했다는 의혹도 있는데요.
마약은 반성하십니까?
탈세도 기자들이 막 인터뷰하는 장면에서 뭐 신도들의 이름을 이용해서 고가로 그 이사라 그림을 사줘서 증여 혐의가 있다. 근데 그럼 증여 혐의랑 증여해준 사람은 이사라의 이제 아버지 그 목사겠지, 이길성 목사겠지. 처음부터 이길성 목사의 횡령부터 시작할 것 같아.
그렇게 해서 비자금이 이렇게 조성됐는데 어쨌든 그거를 세탁이지. 그래서 신도들 명의로 이사회가 전시회를 열면은 실제로 구, 그 그림을 사는 것처럼 이제 아버지가 이사라한테 돈을 주는 거야. 그림을 사는 것처럼 뭐 거쳐서 가든 하겠지. 그러니까 실질적으로는 그냥 증여인데 마치 그림을 산 것처럼 우회해서 이렇게 한 거니까 거기에 대한 증여세 탈루 혐의가 있다, 이렇게 뭐 의혹이 나온 것 같아.
이길성 목사 역시 세금 탈루 혐의로 경찰에 붙잡혔습니다.
어, 뭐 세금 관련돼서 뭐 탈루가 있다면은 추징이 되는데, 근데 이십 년씩이나 이렇게 되기는 좀 어려워. 이게 세금을 부과할 수 있는 제척기간이라고 하는데 그게 뭐 길어야 한 십 년 정도밖에 안 되고, 상속이나 뭐 증여세 같은 건 뭐 십오 년까지도 되는데 그 금액이 커야 돼서 이십 년 뭐 전체에 대해서 뭐 어떻게 하기는 어렵고, 그래서 좀 벌이 좀 약하다고 하는 게, 우리 뭐 탈세 뭐 해서 기사들 같은 거 나오는데 액수가 엄청 큰 그런 사람들도 대부분 집행유예로 나오더라고. 뭐 횡령죄나 뭐 배임죄 뭐 이런 거나 뭐 탈세 이런 걸로 뭐 구속수사나 뭐 이렇게 될 수는 있겠지만, 그래도 우리가 기대했던 것만큼의 벌은 받지 않을 것 같아서 그건 좀 아쉽더라고. 근데 그거는 어떤 뭐 사업체나 그런 데에서 조사하는 거지, 교회는 어쨌든 세금을 내지 않는 교회 자체만으로 보면은 세금을 안 내거든. 근데 이거는 그냥 이 목사의 일탈인 거라서 목사 개인의 뭐 그 세금이나 이렇게 따지면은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것 같아. 수백억이라 쳐도. 아니야, 나는 교회가 망하진 않을 것 같아. 교회는 교회인 거고 거기에 있는 목사인 것 뿐이지 뭐 교회가 문제가 있는 거라고 보이진 않고 그 목사의 일탈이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아. 그래서 교회는 뭐 목사가 바뀌든 그렇게 운영이 되겠지만 어쨌든 목사로서는 어 그렇지.
실추, 명예가 실추된다.
뭔 소리냐고.
연진이 학폭 터졌는데 완전히 묻혔잖아. 너 마약 덕분에. 오늘 너 전시회 탈세 의혹도 단독으로 다 떴어.
내 전시회에 기사 쓴 그색 부원일보 강형진 기자.
말이 되는 소리래.
네 학폭도 없자고 날 터뜨려. 내 탈세 아가리 턴 것도 네 년이지!
그 그때 이거 이사라가 박연진 그 집에 찾아가가지고 막 뭐라 그럴 때도 두원일보 이제 강현진 기자가 그 학폭을 덮으려고 이사라 그 마약이라든지 그 탈세 이런 것들을 이제 기사를 하면서 좀 언론화가 된 것 같아. 국세청에 뭐 탈세 제보를 했다 이렇게 좀 오해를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, 탈세 제보를 했다면 국세청에서 이렇게 언론에다가 오픈을 못 시키는 거니까 그건 아마 그 기자를 통해서 좀 일이 좀 확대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지. 그거는 기자한테 그냥 그 기사를, 기사가 나오니까 언론에서 시끄러워진 거지, 국세청에서 제보를 한 거를 국세청에서 언론에다가 제보 내용을 얘기할 수가 없어. 언론에 탈세 제보가 나왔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거고, 이거는 그냥 기자가 그런 혐의가 있다 해서 기사를 쓴 거지. 국세청에서 조사하는 게 이제 횡령이나 어떤 이런 것 때문에 검찰에서 만약에 조사를 하잖아. 근데 거기서 이제 세금 관련된 부분 확인해야 된다 이러면은 세무서나 뭐 국세청으로 자료를 보내줘, 세무조사하라고. 그렇게 해서 이제 세무조사를 하면서 이제 드러날 수 있지.
이사라가 그 혜정이 그 연필로 목을 찌른 것까지 어떻게 계획하진 못했을 것 같은데, 뭐 특수상해 뭐 살인미수 구호까지 그 처벌이 될 것 같은데, 자기들끼리 뭐 서로 이간질하고 의심하면서 스스로 문제 파멸하게끔. 그러니까 나도 시즌 원에서 그 전시회 장면은 그 잠깐인데 이게 뭐 그렇게 큰 의미가 있을 줄은 몰랐어. 근데 이게 나중에 어떻게 보면 트리거가 돼서 그 이사라에 무너뜨릴 수 있는 그 가장 핵심적인 그게 전시회였던 것 같아서 재밌더라고.